자, 여기다 어저께 먹다 남은 밥인데 밥덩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한번 놔보겠습니다. 물고기들이 와서 먹나 안 먹나. 이게 어저께 먹었던 볶음밥인데 <laughs> 물에 가라앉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삽으로 지금 좀 이렇게 얕게 이렇게 한 상태로 지금 했는데 물고기 반응이 빠르네요. 바로 <laughs> 달겨드네. 와, 대박입니다. 와, 지야. 이게 계란하고 우리 아들이 먹었던 밥이 저 햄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좀 남았던 건데, <laughs> 오, 총출동했네, 총출동. 이야, 대박입니다. 이게 몇 마리야 이게? 이야, 또 진기한 광경이 또 펼쳐졌네요. 네, 우와, 우리 게사료보다 더 반응이 폭발인데요? 어? 일 분도 안 돼서 이렇게 다 모인 거 보세요. 야, 이거 순삭으로 다 사라지겠네. 동네 다 옵니다. 다 와. 다 와서 지금 빨아대고 있습니다. 이야, 지금 이거는, 이것의 정체는 다시 한번 말씀, 볶음밥, 계란 볶음밥. 우리 아들이 먹다 남은 계란 볶음밥인데 제가 한번 줄까 해서 여기다가 주먹밥 같이 동글동글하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놨는데, 우와, 반응 폭발적이네요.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우와, 식성 한번 어마어마하네. 이거, 이거 밥은 매달아 놓을 수도 없고 해서 이게 삽을, 삽을 이용해서 이게 여기를 좀 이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여기 약간 낮은 물 평지를 만들어서 밥을 이렇게 딱 놨더니 지금 이런 상태로 미꾸라지들이 엄청나게 지금 달겨들면서 먹고 있는 겁니다. 와, 야, 어떻게 보면 진짜 떡밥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예? 과자, 밥이 더 어떻게 보면 얘들한테, 물고기들한테 더 반응적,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대박인데요, 아주. 제가 이제 밥에 기름이 있고 그래가지고 좀 오염이 될까 염려할까 했었는데 뭐 금방 이렇게 빨아당기니까 뭐 금방이네요, 아주. 벌써 한 반은 먹은 것 같습니다. 야, 대박이네. 오유, 반을 갈랐습니다. 오우, 네. 식성 진짜 좋아요, 미꾸라지들. 예? 이렇게 식성이 좋은 건 처음 봤어요, 저도. 와, 장난 아닙니다. 오히려 밥이 먹기가 편하긴 편한가 보네, 이게. 게, 게사료는 막 이게 물에 불어가지고 얘네들이 그거를 계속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먹는 식이라면 밥은 처음부터 이제 쌀알갱이니까 이게 흩어지면서 얘들한테 좀 먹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와. 반 정도가 벌써 끝났네, 반이. 자, 여기까지 이제 미꾸라지에게 자, 비빔밥. 비빔밥을 주먹으로, 주먹밥처럼 뭉쳐가지고 준 현장 모습이었습니다. 네. 비빔밥도 먹는다, 미꾸라지는. 네. 완전 무슨 관찰 카메라 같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투투 이 녀석이 아까 밥을 놨던 그 자리에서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제가 이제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이놈이 지금 보세요. 싹 도망갔죠. 이야, 이 자식 안 되겠네. 자, 이번에는 방금 전에 먹었던 그 백숙 뼈. 우리 방금 전에 먹었던 뼈인데 <laughs> 별의별 걸 다 주죠. 이야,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엄청나게 잘 먹네요. 네. 이야, 아마 내일 정도 와보면은 뭐 족발도 먹었는데 뭐 이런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 이야, 자, 이번에는 닭뼈 백숙 먹방입니다. 오히려 이거는 물에 있다가 나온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뭐 오염될 일은 없고, 네. 야, 오, 완전 뭐 악어처럼 자꾸 돌리네 그냥. 네? 악어가 막 이렇게 잡고 막 뜯잖아요. 얘네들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물고 나서 한 바퀴 휙 막 도네요. 와, 어허.
엄마가 먼저. 아빠
어,
뭐해? 나 깜짝이야 깜짝이야.
너야 뛰지 말고.
어, 어 거기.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들어와. <laughs> 아빠가 뼈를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미꾸라지들이 뼈 먹는 것 봐. <laughs> 야, 조심해. 되게 잘 먹지.
응.
거의 뼈, 뼈가 이제 봐봐. 와, 이렇게 막 나 소리 나지.
응.
야, 오, 조심 조심. 그거 뭐야? 누나 옆으로 가봐.
못해.
여기 안 보여.
응.
너무 어두워. 이야, 역시
역시 응.
미꾸라지는
미꾸라지는
잡식의 대가입니다.
잡식이 다닙니다.
뭐 절대로 편식 없어.
어, 널 저,
하나도 안 가리고 다 먹어.
하나도 안 들어 다 먹어.
미, 누구나 미꾸라지처럼 골고루 먹어야 된다. <laughs> 아, 이런 상황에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영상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
예. 골고루 먹어야 돼, 얘네들처럼. 봐봐, 얘네 얼마나 커.
고구마 먹어야 돼.
응. 아, 저리 저리 가서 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렁이도 있어. 아빠 개구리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얘 개구리 아까 이, 우리 없으면 또 와서 이런 거 얘 개구리도 먹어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아까는 로운이가 먹던 비빔밥 다 먹었어, 얘네들이. 네가 먹다 남은 거 있지?
응.
어저께 짜장 비빔밥이냐 뭐냐. 계란 비, 넣고 비빔, 비빔밥 한 거. 그 다 먹고 나서 이거
다 먹고 나서 이거
와, 따라하지 마.
따지 마.
<clears throat>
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어쨌든 이렇게
아까 밥 먹는 영상 말고 또 이렇게 백숙 뼈 먹는 영상을 또 이렇게 재밌게 또 보여줬습니다.
아까 밥 먹는 영상 나도 이렇게 이렇게 좀 응?
으, 야, 너
선택해주면
잠자리 진짜 빠졌어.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나중에 또 미꾸라지들이 또 다양한 식성으로 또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이것도 미꾸라지 먹는 거 아니야? 내가 줄게. 아차차.
또 이렇게 재미난 영상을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주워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유, 방금 전에 채가 빠졌는데 고구마 꺼내주겠습니다. 아유,
깊이 빠졌냐? 어?
건졌다.
이걸로 건졌냐?
자, 여러분 편안한 저녁 생활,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